쌍둥이 기출 12번. 자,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x에 대한 1차식이 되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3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. 자, 일단 동류항끼리 계산을 먼저 해야 되겠죠. 그래서 2차인 항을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또 1차 동류항끼리 표시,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. 자, 그런 다음에 모아서 써보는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5 더하기 a의 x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1차항은 계산이 가능하네요. 플러스 1x라서 플러스 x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상수항은 플러스 1 마이너스 b가 되겠어요. 자, 이때 이 식이 1차식이 되어야 합니다. 자, 1차식이 되려면 2차의 계수가 얼마가 되면 되겠다? 0이 되면은 곱하기가 0이 되어서 사라지겠죠. 아, 그러면 a는 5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문제에서 상수항이 마이너스 3이 되라고 했죠. 자, 상수항이 어디죠? 1 마이너스 b가 상수항이에요. 이 전체가. 그러면 이 값이 마이너스 3이 되라고 했어요. 자, 1 빼기 b가 마이너스 3이다. 자, 1에서 b를 뺐더니 마이너스 3이다. b는 얼마가 되겠다? 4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최종적으로 a 더하기 b의 값은 9가 되겠습니다.